내년 새해를 다지면서 대답을 잘할 때마다 이게 이제 한 칸씩 앞으로 가서, 자, 이쪽으로 이제 이렇게 왔어요. 이렇게 되면 이제 아빠가 먹는 거야.
응.
좋아. 자, 이제 자, 얘기를 하나씩 해볼게요.
<laughs>
일단 내년에 재희가 가장 하고 싶은 일은 한 가지 얘기해 주세요.
어, 공부!
공부? 아, 공부를 하고 싶어요?
네.
어, 아니, 엄마랑 아빠는 공부 얘기 꺼내지도 않았는데 공부가 하고 싶다고?
음. 네.
좋아요. 그럼 앞으로 한 칸 대답 잘했으니까.
야.
자, 두 번째로 재희가 내년에 일곱 살 형아가 되는데 일곱 살 형아가 되면은 이거 이거 이거를 하겠습니다 라고 세 가지만 얘기를 할게요.
아. 응.
자, 첫 번째,
나는 공부를 잘할 거고, 어, 동생들을 잘 돌보고, 엄마 말씀도 잘 듣고,
음, 동생들을 잘 돌보고, 그러니까 공부를 열심히 하고 동생들을 잘 돌보고, 그 다음에 엄마 말씀을 잘 듣고.
응?
어, 공부 얘기 하지도 않았는데 자꾸 공부를 하겠다고 그러네. 어, 좋습니다.
<laughs>
그 다음에 요즘에, 요즘 들어서 재희가 엄마가 이렇게 여러 번 불러야지 말을 듣고 좀 그렇게 하고 있는데, 앞으로는 그건 어떻게 할 건지 좀 얘기를 좀 해주세요.
응? 앞으로 엄마가 한 번 물어보면은 할 거예요.
어! 한 번만 물어봐도 바로바로 그 행동을 할 거예요?
예!
아, 좋습니다. 지금, 어, 아니, 아니, 아빠가 땡기지도 않았는데.
항상
근데 만약에 그거 안 지키면 어떻게 하죠?
죄송합니다를 해야죠.
아, 그냥 사과하면 끝이군요. <laughs> 아, 그냥 사, 그냥 사과하면 끝이군요.
<laughs> 사과하면 되지. 네.
아, 좋습니다. 그럼 자, 아, 이제 먹기까지 한, 하나 정도 남았습니다. 자, 이 세상에서 재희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 한 명만 얘기해 주세요. 한 명. 단 한 명입니다. 자, 한 명. 아, 고민, 고민. 자, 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사람 한 명만 딱. 자, 도너스를 바로 먹을 수 있는 기회. 자, 단 한 명.
아빠.
아! 도너스! <laughs> 바로 먹어요. 어.
어, 드디어 끝났다.
먹어, 재희야. 어, 잠깐만.
끝났다.
아, 어, 어, 다시 한 번만. 엄마, 엄마랑 아빠랑 이제, 자, 이 세상에 가장 사랑하는 사람 한 명만 정하세요.
음, 엄마.
아! 좋아요. 자, 이제 반으로 쪼개서 조금만 먹겠습니다.
왜?
아, 아니, 엄마라고 그래가지고.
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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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
아, 자, 저거 반 먹어, 반.
아, 와, 크림 들어있냐?
응? 반 먹어. 맛있게 먹어.
크림.
참, 이게 참.
맛있다.
음.